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9장 16절로 마지막 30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 이하 마지막 절 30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성가대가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낙타와 바늘이라는 사물을 동원했습니다. 부자들에게 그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려면은 사실 낙타보다는 코끼리나 고래 같은 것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바늘구멍만한 틈도 없는 예루살렘의 성벽을 고래가 뚫고 들어가는 것에 비유했었더라면 아마 그 사람들이 더 빨리 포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부자들이 얼마나 두려운 존재였는지 아마도 그들의 심기를 조금이나마 덜 건드리기 위해서 돌려 말씀하신 것이 아마 낙타와 바늘구멍 비유 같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 낙타를 바늘귀에 넣어보려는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해답은 딴 곳에 있지요. 여러분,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세 가지 단계가 무엇입니까? 1번, 냉장고 문을 연다. 2번, 코끼리를 넣는다. 3번, 냉장고 문을 닫는다. 그러면 낙타를 냉장고에 넣는 네 가지 단계는 무엇이겠습니까? 냉장고 문을 연다. 1, 2. 코끼리를 꺼낸다. 낙타를 넣는다. 문을 닫는다. 입니다. 사람들은 오랫동안 낙타를 가늘게 꼬아서 실처럼 만들어서 바늘귀로 넣어보려고 했습니다. 아니면 바늘구멍을 낙타만큼 키워보려고 시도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누가 부자인지 무엇이 부자를 규정하는지조차도 파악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파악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자라는 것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1유로 가진 사람보다 2유로 가진 자가 부자입니다. 2유로 가진 자보다 2유로 50센트 가진 자가 더 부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늘귀로 통과할 수 있는 자라고 한다면은 결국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자, 조금 더 시니컬한 한 말로 말씀드려볼까요? 무산자, 프롤레타리아입니다.
이탈리아의 아시시라는 곳에 어떤 부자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부모가 거부였기 때문에 그 역시 그러한 부모의 혜택을 받고 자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는 예수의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그때 그가 취한 행동은 자기가 지금 갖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부모로부터 받은 것까지도 다 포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몸에 실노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부모의 집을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우리가 경건하다라고 우러러보고 있는 프란치스코 수도회, 탁발 수도회의 시작입니다. 이와는 약간 성격이 다르지만 이집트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옛날 그 무너진 건물에 남은 그 기둥 꼭대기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상 수도자라고 불렀지요. 그 역시도 철저하게 가난하고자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주위에 아내도 둘 수가 없었어요. 친구도 이웃도 오지 못하도록 격리시켰습니다. 정말 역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 말씀, 낙타와 바늘귀 비유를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네덜란드의 즈볼레나 데벤터 같은 데 가시면은 이미 16세기에 공동생활 형제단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내만 제외하고 모든 것을 다 공유하는 그러한 소비 공산주의 사회를 살았습니다. 이 운동을 Devotio Moderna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을 쓴 토마스 아 켐피스, 이 사람이 바로 데벤터에 묻혀져 있습니다. 미국에는 지금도 아미시 공동체가 여전히 건재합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이렇게 산다고 해서 바늘구멍을 통과할 수 있겠습니까? 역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시도들을 해온 것은 천국의 주인 되시는 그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의 손에 쥐어진 그 열쇠 때문에 인간은 자기 스스로 천국문을 열 수 있다라는 헛된 희망을 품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지금껏 그 열쇠 구멍을 찾으려고 세월을 허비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예수께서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이렇게 세 단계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간단한 세 단계의 말씀 가운데에는 그 부자 청년이 어떠한 자인지를 폭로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천국이 과연 어떠한 성격의 것인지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그 부자 청년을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또 그에 대한 평가는 그 청년이 무엇인가를 완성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가진 자라는 뜻입니다. 그의 말대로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지켜온 자입니다, 그가. 그런데 그것으로는 무엇인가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죠. 뭔가 이 마지막을 장식할 만한 어떤 결정적인 한 수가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피라미드 꼭대기에 턱 얹어서 그 거대한 피라미드를 완성시킬 만한 그 무엇인가를 그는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의 저희들의 신앙 형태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는 율법이 요구하는 절기를 지키고 율법이 정하는 예배를 드리고 율법에 살라는 대로 공정한 경제활동을 하고 먹는 것과 입는 것과 결혼하는 것과 출산하는 것, 그리고 심지어는 죽어서 묻히는 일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따라서 해왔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시기에 이 청년 오늘날의 경건하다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시면은 예루살렘 한 구텅이에 메아샤림이라는 조그만 동네가 있습니다. 이것은 온전하게 자신의 삶을 율법에 헌신한 자들이 사는 곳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현대 사회가 주는 모든 혜택을 포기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의 눈으로 보면은 그들을 보면은 마치 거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매주 안식일이면은, 토요일 아침이면은 그 동네 한가운데에 커다란 음식상이 차려집니다. 그것은 자기들이 먹으려는 것이 아니고 지나가는 관객들이, 나그네들이 먹어라 라고 차려진 식탁입니다. 나그네를 잘 대접하라 라는 율법의 조항에 충실하기 위해서 없는 살림에도 불구하고 음식상을 차린 것입니다.
그들이 왜 이런 일들을 하겠습니까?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일들을 하는 그들은 없는 살림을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율법을 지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그들에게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대접하는 자의 기쁨, 베푸는 자의 넉넉함, 기꺼이 내주는 사랑, 이것이 그들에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 온전할지, 그것으로 다 될지, 그것으로 천국에 갈지가 아직 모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의 확신을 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1000년 동안 그런 일들을 한다고 해도 항상 무엇인가가 부족할 것입니다. 바로 그 메아샤림에 사는 그 사람들의 선행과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부자 청년의 율법의 행위, 이것은 마치 소금물과 같습니다. 들이키면 들이킬수록 더 목이 타기 마련입니다. 그들의 구원을 완성시키는 오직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그들에게 예수께서 찾아가셔서 생명수를 주시고 예수께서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영원한 샘물이 되어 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그 청년에게 명령하시기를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하셨습니다. 사실 이 명령은 우리가 지상 최대의 명령이라고 부르는 선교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라는 이 선교 명령보다 더 큰 명령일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렇게 줌으로 말미암아, 만일 우리가 그렇게 무소유자가, 무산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갈 것을 기대했다면, 혹 그렇게 하는 것이 천국의 이치에 맞는 그러한 것이었다면, 우리의 소유를 팔아라, 이러한 예수의 명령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우선되어야 할 그러한 천국행 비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소유자가 될 수만 있다면 바로 그것이 낙타를 바늘귀로 통과시키는 비법입니다. 그러나 이미 말씀드린 대로 역사 속에서 그 어떤 인간도 가난하게 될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의 소유를 다 판다는 것 자체가 실제 저희들의 생활 가운데에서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가지는 소유라는 것은 단지 재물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팔아라, 가난한 자에게 주어라 말씀하시는 그것, 우리의 소유, 그것은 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실제적으로 우리의 가처분 소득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 전부를 가리킵니다. 신체 발부는 수지부모라. 우리 존재 자체가 다 남에게서 받은 거예요. 머리털 한 개까지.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다 팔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자기를 부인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인가 이것을 토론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한 어린아이를 데려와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돌이켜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때의 그 아이가 어떤 아이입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그 어린 아이라는 것은 자기의 힘으로는 예수께 나올 수 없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고 그의 손에 의해서 붙들려져서 천국 한가운데에 세워지고 그곳에서 가장 큰 자로 선포된 자입니다. 이것이 어린 아이들입니다. 예수는 그들을 영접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 어린아이가 바로 무산자, 바늘귀를 통과하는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며, 자신의 소유를 다 팔 수 있는 자, 바로 예수의 부르심에 의해서, 예수의 안수해 주심에 의해서, 예수님의 허락에 의해서 천국에 들여진 자입니다. 곧 전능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좌지우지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자, 오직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이 달린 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자, 그에게서 내리는 은혜의 단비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자, 오직 믿음만을 가진 자입니다. 예수께서는 바로 그런 자가 바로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는 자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비유에서 보는 바와 마찬가지로 그는 남의 밭을 가는 자입니다. 가난한 자이지요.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가 그 밭에서 보화를 발견했을 때 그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 수 있었던 자입니다. 부자 청년은 그렇게 할 수 없었지요. 자기의 소유를 다 팔 수도 없었고 더구나 그것을 다 판다는 것, 그것을 남에게 준다는 것, 특히 가난한 자에게 준다는 것, 어불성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예수를 따른다는 것 자체도 그에게 불가능한 것이지요.
그러한 자는 겉으로는 영생을 찾는 자처럼 마치 구도자처럼 경건한 사람들처럼 보일지 몰라도 실질적으로 하늘의 보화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자입니다. 그가 찾는 영생이라는 것은 겨우 이 땅에서 자기의 힘으로 구입할 수 있는 그런 범위 안에 있는 것이지요. 어느 명품 핸드백이나 어느 자동차나 어느 위치 좋은 데 있는 집이나 경치 좋은 휴양지나 뭐 그런 목록들 가운데 하나가 영생이지요. 그에게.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보소서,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따지고 보면은 지금 그 부자 청년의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 수가 없어서 근심하고 돌아선 바로 그 부자 청년처럼 베드로도 사실은 무엇인가를 근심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말하기를 적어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습니다. 이렇게 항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말씀대로 정한 법을 우리가 다 지켰습니다. 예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낙타를 바늘구멍으로 통과시킬 만한 그런 비법이나 묘수로 알아듣고 저 부자 청년은 하지 못했지만 나는 했습니다. 이 말이지요. 그렇다면 그가 그렇게 예수의 명령을 잘 듣고 그대로 실천했다면 왜 지금 그가 바늘구멍으로 통과했는지 안 했는지가 의심스러운 건가요? 왜 다시금 이 사실을 예수께 말해서 자기가 바늘귀로 통과한 자인지를 확인받으려는 건가요? 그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인가가 불안한 것입니다. 온전치가 않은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대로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의 확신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가 던지는 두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그런즉 우리는 무엇을 얻으리이까? 무엇을 얻으리이까? 이렇게 흔들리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두 가지로 대답을 해 주십니다. 첫째, 28절에서 29절 사이에 기록된 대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그가 원하는 대로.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나 이런 것들을 버린 자들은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이것이 그에게 주는 첫 번째 대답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무엇라고 결론을 내십니까? 30절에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 자가 많으니라. 네가 기대하는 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선포입니다.
부자 청년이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줄 수 있었다면 그에게 하늘의 보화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 하늘의 보화, 그것은 지금 자기에게 대답해 주시고 자기를 영접해 주시는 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즉 보화를 발견하는 것이지요. 예수를. 만약 그가 그것을 발견했다면 자기가 가진 것 기꺼이 다 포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그 알량한 재산, 이것으로 하나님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그가 잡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질문은 여전히 우리가 무엇을 얻겠습니까? 나는 그렇게 했습니다. 무엇을 얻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28절, 29절에 그러한 베드로가 지금 원하고 있고 잡고 싶어하고 얻어서 자기가 바라는 그 영생을 완성시키고 싶어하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아주 신랄하게 지적해 주십니다. 바로 너희가 원하는 것은 왕의 자리나 대신의 지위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혹은 재산이나 땅일 것이다. 혹 그것은 너희는 영원한 생명이라고 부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그때 예수를 먼저 만나서 먼저 하늘에 간다는 자들은 제외될 것이고 나중에 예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먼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지요. 바로 나중된 자란 바늘귀를 통과 못한 낙타를 가리킵니다. 먼저 된 자는 바늘귀를 통과한 자를 말합니다. 이 두 개가 바뀔 것이다. 그래서 베드로처럼 나는 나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천국에 먼저 들어왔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들이 하늘나라에서는 제외될 것입니다. 그리고 전혀 뜻밖의 자들이, 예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입니다. 나중되었다고 생각하는 자, 곧 오직 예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야지만 무엇인지 가능한 자, 바로 그 자가 바늘귀를 통과할 것입니다. 무엇을 지킴으로써, 무엇을 구입함으로써, 무엇을 희생함으로써 천국행 티켓을 나는 확보해 놓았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은 나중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하고자 하십니까? 이 구원을 완성시키고자 하십니까? 예수께서 그 부자 청년에게 하신 그 마지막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부르시는 소리에 응답하시는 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의 이 초대 소리를 자기의 것으로 받으시는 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